네, 안녕하세요. 지금 에, 투자 수익률을 오십 퍼센트, 동전 던지기를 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나오는데, 과연 이 투자 수익률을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예, 백 퍼센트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투자 수익률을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면 사기꾼 <laughs> 어, 이렇게 얘기하겠죠. 하지만 자, 주식 투자의 수익률을 오십 퍼센트에서 홀짝 게임에서 백 퍼센트로 만드는 전략을 한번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네, 구독, 좋아요, 네, 어, 응원 댓글 환영드리고요. 오늘 제가 백 퍼센트 승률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가, 어, 추천은 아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네, 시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그 우리 글로벌 주식 티비 가시면 항상, 어, 뭘 제가 방송을 할 건지를 한번 네, 게시판에 올려놓고 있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네, 그림이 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어, 좀 힘들어 하시죠. 오늘 미국 시장에서부터 전이된 거기 때문에 자, 우리 국내 시장 여파를 가장 크게 미치는 자, 미국 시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보시는 화면이 천구백사십칠 년도부터 그죠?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거의 뭐 한 칠십, 팔십 년 동안, 어, Corporate Equity Holdings of Household예요. 어, 그래서, 어, 가계하고, 어, 비영리 법인의 미국, 어, 주식을 갖고 있는, 어, 비율이거든요. 가처분 소득 대비한. 자, 어, 이천, 이천 년도 이후에는 뭐 가처분 소득의 백 퍼센트까지 갔지만 이천 년도 그 닷컴 버블 이후에 오십 퍼센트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고요. 다시 이천팔 년도 예, 서브프라임 때 뭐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갔다가 다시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온 적도 있었는데, 자, 어, 뭐 천구백 대공황이 끝나고 나서는 거의 백 퍼센트 갔다가 예, 이천팔 년까지 꾸준하게 내려왔었고요. 근데 약간 흥미로운 점은 지금은 가처분 소득의 가계에서 거의 네, 어, 백칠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 하면 백 퍼센트까지만 써야 되는데 가계에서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을 초과해서 주식을 비유, 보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미국 투자자들은 사실은, 어, <laughs> 사실은, 어, 빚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laughs> 네, 한마디로 말하면 네, 이렇게 아, 백칠십 퍼센트 disposable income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 어, 지금 이게 이제 어, 유에스 retail sale이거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천이십 년도에 거의 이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어, 이게 지금 코로나 이후로 급등했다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십 퍼센트 빠지면서 과연 어, 유, 유, 미국의 retail sales가 percent change로 감소했냐를 보는데 사실은 미국 주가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한 이십 퍼센트 한 일 년 내내 쭉쭉 내려갈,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어, 미국의 어, retail sales의 퍼센트는 이게 와이오와이니까요. 작년 대비해서 감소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 이게 이제 가계의 비중, 가계의 가처분 소득에서 미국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어, retail sale이 전체적인 규모가 오히려 늘어나지 감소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너무 사실은 에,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어, 문제는 아, 미세한 부분으로부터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제 사진 때문에 가릴까봐 자꾸 조금 올리는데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 어, 이게 이제 엄, 실업률이에요. 실업률이 사 퍼센트가 이게 frictional unemployment rate라고 해서 어, 가장 사 퍼센트 이하 내려갈 수 없다. 어, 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죠? 네, 사실은 통계가. 그래서 거의 삼 퍼센트 초반까지 미국의 어, 실업률이 내려갔다가 다시 사 퍼센트를 어, 초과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요. 자, 이게 어, 실업률은 어, 바로 어, inflation rate와 consumer confidence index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민감한 지수입니다. 지금 미국의 어, 이제 자 보시면 Euro area하고 유케이하고 미국하고 어, leases equity as a share of household financial asset. 이것은 아까 저희는 어, 가처분 소득이었거든요. Disposable income이에요. 그래서 disposable income 말고도 대출 받아서 쓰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어디서 나타나냐고 하면 이제 어, financial asset의 어, equity share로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어, financial asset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투자 가능한 자산이거든요. 현금뿐만이 아니고 자, 부동산, 그죠? 예. 어, 이제 자 보시면 유로와 유케이는 어, 굉장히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미국은 주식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 비율은 이천 년도에 닷컴 버블보다 훨씬 더 높아가고 있습니다. 절대 금액을 비교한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어, 전체 어, financial asset에서 차지하는 주식 투자의 비중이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어, 유럽이나, 어, 유케이보다 영국보다 훨씬 거의 삼 점 사 배 정도 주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어, 영국이나 유럽은 결국은 부동산에 많이 투자를 한다는 거겠죠. 삼분의 일을, 어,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 가장 큰 이유로 미국에서는, 어, 이게 지금 포오원케이인데요. 우리나라의 이제 그 퇴직연금, 어, 개인연금 같은 거를 얘기를 합니다. 어, 아이알, 우리는 아이알에이라고, 미국은 아이알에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아이알피라고 하죠. 또 최근에, 어, robo advisor, 그 다음에, 어, brokerage account with zero dollar trade 뭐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제로가 좀 많이 나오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어, 로빈후드 같은 증권사들이, 어, 미국에 굉장히 퍼지면서, 어, 이제 뭐 거기에 같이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 일반인들이 굉장히 많이 쉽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어, 지금 미국이, 어, 유케이나 유로처럼 이렇게 이제 자산에서 도, 그, 어, 주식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진 게, 어, 꼭 뭐 주식 일하기, 주식 시장이 굉장히 좋아서라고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제도적으로 어, 많은 미국 사람들이 많은 가용한 금액을 아이알에이나 이런 거를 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로 많이 사고 있다. 어, 포오원케이, 예, 이게 이제 퇴직연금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뭐 이런 뭐 스탁 옵션 같은 걸 워낙 조금 더 많이 friendly하게 접근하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꼭, 어, 뭐 미국 사람이 주식을 좋아해서는 아니고 제도적으로 굉장히 많이 갖춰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물론 지금, 어, 백 년, 천구백 년대를 비교를 해보려면 영국하고 비교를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 년 전에는, 백 년 전에 미국과 같은, 어, 넘버원 capitalism을 갖고 있었던 회사는, 기업은, 네, 영국이기 때문이죠. 자, 미국은 이제 천구백 년대에 유케이가 미국보다 뭐 거의 삐까삐까 하면서 이제 막 영국을 미국이 앞지르던 그런 시대였을 텐데, 자, 그때는 레일이 철도가, 철도 관련 회사가, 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어, 거의 오십 퍼센트, 어, 미국은 거의 칠십 퍼센트, 영국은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자, 어, 백 년이 지나고, 어, 일 세기가 지나고 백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는 미국에는 테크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빅테크죠, 빅테크. 자, 대신에, 어, 영국은 굉장히 아직, 어, 빅테크는 굉장히 뭐 작고요. 거의 찾아올 수가 없고요.
어, diversify, well, well diversified 돼 있습니다. 그만큼 에, 빅테크가 어, 글로벌 어, 선두를 치고 나가는 미국과 같은 모델을 따라가지 못한 거죠. 그래서 그냥 뭐, 뭐, 좀, 처, 좀, 예, 불쌍하게 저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우리의 상식을 약간 뒤집는 뭐 그런 게 있는데요. 어, 미국에서 유에스 equity market만 보면 골드만삭스가 내놓은 자료인데요. 어, 유에스 equity market의 ownership을 보면 어, 사실은 물론 이제 뭐 어, ownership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그 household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개인이니까, 개인 주주니까, 그죠? 뭐 대주주니까 이제 기관들, 이제 household가 예전에 천구백사십 년도에는 어, 거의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미국에서, 미국에서. 그런데 점점 다른 비중이 올라오면서 어, household, 가계의 주식 시장에서의 비중은 삼십팔 퍼센트로 줄었는데 뭐가 늘었냐 하면 Passive Mutual Fund, 이티에프 구 퍼센트. 뮤추얼 펀드나 사실은 이티에프나 Active Mutual Fund나 뮤추얼 펀드가 뭡니까? 우리나라에 뭐 지금 예전에 뭐 바이코리아 펀드 모든 지금 어, 펀드는 뮤추얼 펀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펀드를 미국에서는 뮤추얼 펀드라고 합니다. 이름만 다를 뿐이에요. 네. 자, 최근에 이티에프 시대죠. 점점 이티에프가 커지고 있는 거죠. 자, passive fund. 자, 사실은 passive mutual fund와 이티에프는 거의 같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네. 이, 근데 이티에프가 더 커지고 있죠. 네, 하얀 겁니다. 네. Active mutual fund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옛날에 뭐 지금 어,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네. 어, 뭐 헤지펀드 가장 유명한 헤지펀드가 아니라 이제 뭐, 어, 가장 그 미국의 뭐 삼십 년 동안 마젤란 펀드를 운영했었던 어, active fund manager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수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어, 아웃퍼폼을 했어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분들이 쓴 책도 있고요. 근데 active fund의 비중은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이티에프의 비중은 점점 늘어들, 늘어나고 있고요. Passive mutual fund는 그 비중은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이티에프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티에프의 시대다. 이 시대를 이끈 게 누굽니까? 제가 예전에 방송을 했었던 네, 뱅가드죠. 존 보글님이 뱅가드가 이티에프의 시장을 열었었죠. 자, pension, government retirement fund가 십 퍼센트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미국에서 자, foreign investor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동학개미라고, <laughs> 네, 서학개미, 서학개미, 네, 죄송합니다. 서학개미들이 십팔 퍼센트. 그래서 사실은 어, 많은 한국, 네, 유럽, 어, 일본 투자자들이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헤지펀드나 자, business holdings other는 뭐 거의, 어, 크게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미국에서 큰 흐름은 이티에프다. 아, passive mutual fund가 십오 퍼센트로 점점 커지고 있다. 네, 그 시장이, 어, 주류를 흐르고 있다. 자, 이천오 년부터 약 이천이십사 년 최근 이십 년 동안에 global annualized return을 보면요. 어, 뭐 답이 미국이 아니고요. 덴마크가 일 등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그 노보노디스크가 Danish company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Danish number one company가 워낙 시총이 커졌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그 비만약으로서 네, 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좀 bias가 있긴 한데 미국은 아니고요. 어, 네덜란드, 싱가포르, 스위츠랜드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은 변한다. 자, 그러면 제가 어, 화두에 던졌던 제목으로 다시 왔습니다. 어, 주식 투자를 하면, 어, 오십 퍼센트의 승률을 백 퍼센트로 어떻게 바꿀까? 어, 지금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약, 어, 삼십오 년 동안 annual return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annual return이니까, 자, 이게 연간 시작부터 끝까지 그냥 종가거든요. 이거 종가고, 빨간 거는, 어, 최저 max drawdown이라고 하잖아요. 종가보다도 훨씬 수, 심지어 수익이 난 해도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 있습니다. 자, 한 해에 가장 낮았던 해를 보면 사실은, 어, 굉장히, 어, 마-, 나, 마이너스 십 퍼센트 구간이 많다. 결국엔 지금, 어, 연간으로 에스앤피 지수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빠졌는데요. 이거는 네, 어, 평균이다. 껌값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포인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하루만 투자하면 승률은 오십일 퍼센트에 머무릅니다. 자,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매일 사고팔고 하면, 혹은 종목을 매일 사고팔고 하면 승률은, 어, 동전 던지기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어, 거래세로, 세금으로, 증권거래세로, 어, 많은 금액이 날아갈 겁니다. 하지만 이 오십 퍼센트의 승률을 백 퍼센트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정답은 여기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사서 이십 년 동안 보유하면 한 번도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한 번도 손실이 난 적이 없습니다. 이 얼마나 훌륭한 전략입니까? 그죠? 네. 자, 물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어, 이제 최고점 이천 년도 닷컴 버블 때 샀어도 이십 년이 지나면, 네, 어, 수익으로 회복된다는 거. 물론 좀 짧습니다. 네, 좀 짧긴 하지만.
항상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어, 일 년만 사면 승률이 일 년만 보유하면 아무리 고점에 샀더라도 어, 백 번 중에 칠십사 번은 수익이 납니다. 그죠? 야, 오 년만 갖고 있으면 팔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고요. 십 년을 갖고 있으면 구십삼 퍼센트를 어, 이깁니다. 그래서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승률. 네. 자, 이거는 두 가지 굉장히 숨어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 일본에 잃어버린 이십 년 니케이 지수에 투자했으면 이십 년 지나도 손실이 나겠죠. 네. 자, 그리고 어, 글로벌 경제 대국 일 등이기 때문에 어, 가능한 거고요. 또 하나는 어, survivorship bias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어, 계속 살아있는 기업, 상승하는 기업이 오십 년, 백 년 이렇게 올라가면서 꾸준하게 상승 기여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인간은 올라가는 종목은 빨리 팔아먹고 싶고 내려가는 종목은 원금 들어갈 때까지 갖고 싶은 욕망을 어, 거꾸로 어, mechanically하게 어, 이겨주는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시가총액 가중에서 가능하다라는 거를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